나이 들어도 멋지게 사는 사람들의 마음 습관. 여러분, 나이 들어서도 삶이 단단하고 멋진 사람들. 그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지금부터 일곱 가지 마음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세상 소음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불필요한 소식에 마음을 낭비하지 않는다. 평온이 우선이다. 싫은 사람 싫은 연락에 억지로 응하지 않는다. 모든 관계를 유지할 필요 없다. 내 감정이 먼저다. 마음에 없는 말로 예의 갖추지 않는다. 솔직함이 상처가 될까 걱정하느라 스스로를 해치지 않는다. 혼자 밥 먹어도 허전하지 않다. 고독은 결핍이 아닌 선택. 내 템포가 중요하다. 남의 삶에 조언하고 간섭하지 않는다. 타인을 바꾸려 하기보다 내 삶을 잘 살면 된다. 후회할 일 만들지 않으니 밤에 바로 잠든다. 마음의 빚이 없으니 수면이 최고의 보약이 된다. 가족에게 바람과 기대를 줄인다. 기대가 적으면 서운함도 적다. 서로의 삶을 존중한다. 나이 들어 멋지게 사는 비밀은 남보다 나를 우선하는 용기입니다. 당신의 삶도 그렇게 빛나길 바랍니다.